K-pop 퀴즈, 스피드 퀴즈, 넌센스 퀴즈 등등 다양한 퀴즈도 풀고
그 퀴즈로 신나게 수다 떠는 우리들만의 카페.
키스 더 라디오의 예스 퀴즈존.
퀴즈 카페! 자, 사실 지난주 엑스디너리 히어로즈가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housewarming 파티에 또 와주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잠깐 그런 토크를 나눴죠. 누가 가장 운이 안 좋냐.
그쵸, 그쵸.
그렇죠.
예. 현재 지금 증명된 바로는 건일 씨가 그걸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불운이라는 것에서.
맞죠, 맞죠.
예.
하하.
오늘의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이기지 않을까. 그때 액땜했다고 생각합니다.
오. 아, 그때가 액땜이었고
아,
그쵸.
요번에 한번 보여주겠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는 분이 계세요.
누구죠?
오드 씨가.
아, 그쵸.
오,
예, 지금 어떻게 보면 그 건일 씨에 가려져 이 불운이라는 거에서 좀 피해가고 있는데 사실 또 모르는 겁니다.
그쵸, 그쵸.
이 세상
맞아요.
그쵸, 그쵸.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오드 씨 어떻게 그냥 당연스럽게 이길 거다.
맞습니다.
아, 뭐, 건일이 형쯤은 뭐.
<laughs> 아, 적어도 꼴찌는 면할 것이다.
<laughs> 아, 그 약간 건일이 형이 있지 않을까.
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수 씨 자리를 지키실 건가요? 뭐 어떻게 하실 건가요?
강원이랑 같이 나왔으면 자리를 지켰겠지만 건일이 형이 있어서 조금 기대해볼 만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여태까지 함께 하셨던 분들이 아니라면 또 모르시겠지만 정수 씨가 여태까지 불운의 아이콘으로서 정말 역할을 톡톡히 했었습니다.
네.
어허.
네.
네, 그리고 5903님께서 뭐라고 보내주셨죠?
오늘은 세 분 중에 누가 벌칙하게 될지 궁금하네요. 건일님 저번에 보니까 운이 기가 막히게 나쁘시더라고요.
이야, 기가 막히게까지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게.
그리고 이제 7681님께서 뭐라고 보내주셨죠, 건일 씨?
네, 7681님께서 오드가 이러고 치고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 또 모르는 거예요.
오.
맞아요.
예.
아, 그쵸. 모르긴 하는데, 네, 알 것 같기도 하고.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치고 나간다, 뭔가 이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마치 지는 게 지금 좋은 것처럼 되어가고 있는데요.
그러네.
그러게요.
어쨌든 그 지는 건 벌칙을 가져가게 되고, 예,
네네.
맞아요.
이기는 게 좋은 거긴 합니다.
그럼요.
자, 6182님께서 뭐라 보내주셨죠?
맞아요.
네, 6182님께서 근데 퀴즈 카페에서 지면 주인공 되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예, 지는 분이 주인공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조금 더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한번 경험해 보셨죠? 예, 어떤가요?
네, 그렇죠. 주인공이라 생각하면 주인공인 것 같고, 근데 진 거라고 생각하면 진 것 같고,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이지 않을까.
예. 아, 주인공 원하시나요? 원하시는 분 계시나요?
저는 항상 동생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양보하는 걸 좋아하기
아,
아,
때문에 네,
좀 양보
진짜요?
네, 그럼요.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면 오드 씨는요?
저 뭐 주인공 한 번쯤 해보면 좋지 않을까.
오, 그러면 좀 지는 편으로 임하실 생각이신가요?
<laughs>
주인공도 좋지만, 그래도 퀴즈 이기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아, <laughs> 만만치 않네요.
<laughs> 네네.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퀴즈 대결에 들어가 볼 건데요.
예.
자, 일단 첫 번째 퀴즈 주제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K to the pop.
아우.
오.
앞에 OX판이 놓여 있죠.
네.
오늘 퀴즈는 OX 퀴즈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제가 내는 문제를 듣고 본인이 생각하는 답을 보여주시면 돼요.
예.
좋습니다.
오늘은 웬만해선 본인들의 운, 실력에 맡기도록 하려고 지금 먼저 선언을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끝이 날 때까지 저는 무조건 모든 문제를 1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예. 어떻게 보면 진짜 순전히 여러분들의 그 운과 실력을 한번 볼 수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예린의 솔로 앨범 타이틀곡 밤밤밤 가사 중 밤은 총 30번이 나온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O가 2명, 그리고 X가 1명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그냥 바로 얘기를 할게요.
<laughs>
정답은 바로바로 O입니다.
와, 뭐야? 무슨 일이야?
30번이 정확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건일 씨 마치 알고 계셨던 것처럼.
네, 뭔가 원래 시험 문제에서 정확한 숫자가 나올 때는 뭔가 맞을 확률이 높거든요.
네.
네, 뭔가 막 10번 나온다 이런 게 아니라 딱 30번이 그리고 한 곡의 코러스 같은 거 포함하면 나오기 딱 적당한 단어 수가 아닐까라고
네.
와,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번 I took a wild guess.
구체적이다.
아, 조금 걸렸다고 합니다.
Yeah. 네.
자, 근데 건일 씨 그 말을 계속 되뇌이시길 바랍니다.
어허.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스테이씨의 이번 앨범 타이틀곡 버블 가사 중 버블은 총 30번이 나온다.
와, <laughs> 오늘 쉽지 않네요.
자, 되뇌이시길 바라요. 하나, 둘, 셋. 자, 건일 씨는 계속해서 O를 들어주셨고요. 나머지 두 분은 X를 들어주셨습니다. 자, 정답은 바로바로 X입니다.
뭐야, 나 오늘 왜 이래?
오케이, 일단 건일이 형 오!
지금 정수 씨 무슨 일이시죠?
왜 1등이죠?
오!
좀 공부하고 오셨나요?
아니요?
정확하게 몇 번이 들어가는지 모든 노래가 나올 때마다 아, 요즘 K-팝 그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밤이라는 그 이 문제를 예상해가지고 좀 예습을 해오셨나요?
허허.
그렇게 할 걸 그랬네요.
그렇지만 지금 이거는 순전히 운이다.
저 오늘 정말 제 마음이 가는 대로 찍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지?
오.
자, 그럼
분하다.
아직 기뻐하지 마.
5122님께서 뭐라 보내셨죠?
오, 5122님께서 정수 오늘 막는 게 가온이었나봐요! 라고.
아, 어떻게 보면 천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laughs>
오늘 천적이 없어서 그런가.
예, 그 정수 씨가 사실 진짜 정수 씨 반대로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예, 근데 지금은 정답만 고르고 계십니다.
오늘 무슨 일이지? 오, 놀랍네.
놀랍습니다. 굉장히 놀라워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나갑니다.
어허.
지난주에 나온 이채연 씨의 신곡이죠.
네.
렛츠 댄스. 가사 중에 댄스는 총 132번이 나온다.
와우.
맞으면 O, 틀리면 X. 마음 정하셨나요?
아, 또 나야?
자, 들어주셨고요. 건일 씨와 정수 씨가 O, 그리고 오드 씨께서는 X를 들어주셨는데요. 자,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네.
정답은 바로 X입니다.
역시 설레발은 치면 안 되는 거네요.
자, 근데 굉장히 <laughs> 일단 132번 고르신 이유가 뭐였죠, 건일 씨?
<laughs> 구체적이었어.
제가 했던 발언을 다시 철회하겠습니다. 네. 우와, 이런 문제들만 있을 줄은 몰랐네요.
그죠.
네.
네.
근데요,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오.
이거 꼭 맞춰야 된다.
자, 빠르게 가겠습니다.
네.
네.
밤밤밤에서 밤이란 글자가 나온 횟수 더하기 버블에서 버블이란 글자가 나온 횟수 더하기 렛츠 댄스에서 댄스란 글자가 나온 횟수를 모두 더하면 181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OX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X가 두 분, <laughs> 오드 씨는 또 <laughs> 남들과는 다르게 지금 계속해서 가고 있는.
그러게요. 혼자만의 길을 가고 있어요. 오를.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잠깐만. O 같은데?
바꿀 거예요?
아, 뭐.
광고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자, 아이콘의 아니라고 이어서 광고까지 듣고 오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퀴즈 정답 발표를 안 했습니다.
네, 맞아요.
예, 끊기로 들어갔어요. 흐름 끊기로 들어갔는데,
네네네.
네.
지금 여러분들이 전에 하셨던 거 뭐였죠? 자, 두 분이 X, 정수 씨랑 건일 씨가 또 같은데 X를 해주셨고, 오드 씨 또 My Way입니다.
네. 겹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드 씨만 O를 하셨는데, O를 한 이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뭔가 느낌상 그 숫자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형들은 뭔가 X라는 눈치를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My Way를 걷기 때문에 저는 O를 걸었습니다.
오케이.
오.
어우.
자, 근데 지금 여러분들께 단 한 번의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다시 찾아오지 않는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바꿀 기회 지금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야, 이분들 한 분도 바꾸지 않으셨고요. 자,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슨 일이야.
정답은 X였습니다.
우와! <laughs>
밤이 나온 횟수 30번, 버블이 나온 횟수 27번, 댄스가 나온 횟수 총 134번 해서 191이 정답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K-팝 퀴즈 현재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건일 씨가 몇 점?
제가 2점.
그리고 오드 씨는 2점.
제2점.
정수 씨 무슨 일이에요?
아, 뭐야?
그러게요.
몇 점이에요?
3점입니다.
자, 그러면 3점으로 지금 1등을 달려가고 있는데 앞으로 그 후반부도 잘 달릴 수 있을 것 같은지 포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 기세를 몰아서 제가 오늘 한번 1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중간 점검 그 여론조사 한번 들어갔습니다.
네. 네.
송인선님께서 뭐라 보내주셨죠?
그동안 퀴즈 카페 정이 있지. 저는 건일 씨 응원할게요.
아,
야, 드리프트를 그냥 킥!
송인서님 감사합니다.
아.
정의.
예, 정이 있긴 있는데요. 그냥 이 정이 있는 거랑 별개로 이제 건일 씨
그러네요. 정말, 그쵸.
그쵸.
응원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선님.
네, 일단 건일 씨랑 오드 씨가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laughs> 그러면 오드 씨께서 이기셨으니까요. 네, 가위바위보 <laughs> 이기신 분께서 이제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네.
어떤 시간이죠?
아, 데키라에 이 영광스러운 걸 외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자, 광고요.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
I love 유유. 유유제약이죠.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
사랑하는 사람에겐 잊지 마세요. I love 유유. 유유제약.
데이식스 키스 더 라디오 퀴즈 카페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정수 씨, 건일 씨 그리고 오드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1부에서는 K-팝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현재 누가 앞서 나가고 있죠?
정수입니다.
아, 말이 안 됩니다.
예. 자, 그렇지만 이제 아직 승부가 난 게 아닙니다.
그쵸.
그쵸.
오늘 진짜 결과가 기대되는 바인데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은 과연 세 분 중 누가 이길 것 같은지 오늘의 퀴즈 카페 우승자를 추측해서 응원의 글과 함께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추첨을 통해 어떤 거 보내드리죠, 오드씨?
그럼 어떤 걸 보내주시란 말이죠?
아이스크림
그렇죠.
네, 아이스크림
쿠폰을 보내준다고
예.
쿠폰을, 아이스크림이 당기네요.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집중력 한번 보고 있는데요.
<laughs> 네.
정수씨. 자, 지금은 무슨 시간이죠?
퀴즈 카페죠.
<laughs> 그렇죠. 아, 맞네.
그렇죠.
맞긴 맞아요.
아, 경력자네.
그렇죠. 퀴즈 카페.
자, 이제 다음 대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주제 바로바로 줄줄이 말해요입니다.
어우.
예.
자, 그러면 한번 그 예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멤버 4명 말하기. 정수씨, 고!
정수, 가온, 오드, 건일.
오.
아, 좀 서운하네요.
정수, 가온, 오드, 건일.
왜요?
예.
여기 있는 사람부터 안 말해주고, 이렇게.
예.
정수, 오드, 건일, 가온, 이렇게?
<laughs>
그럴 수 있죠.
별걸 가지고 그래.
자, 그러면은 그냥 바로 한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번 문제 다 똑같습니다. 예, 여태까지 난이도랑 비교해 봤을 때 요것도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어허.
그래서 요 문제들 또한 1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스피드로 먼저 이름 외치는 사람이 도전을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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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5초 안에 네 글자 걸그룹 5팀을 말하세요.
오드!
예?
트와이스, 스테이시, 퍼플키스.
예, 이 정도 기준으로 갈 겁니다.
건일!
건일.
트와이스, 아이칠린, 아이즈원, 퍼플키스.
예, 자, 네.
정수, 트와이스, 블랙핑크, 걸스데이, 에이핑크.
건일!
아, 예, 건일.
트와이스, 블랙핑크, 아이즈원, 스테이시, 그리고 에이핑크!
그리고, 오케이.
오, 잘한다.
오케이. 이거는 실력으로 가져가신 겁니다.
아, 이건 진짜 대단했다.
예, 이 정도의 기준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예.
5초 안에 박진영 PD님의 본인 4곡 말하세요.
오드!
오드.
어머님이 누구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또 하나 드릴까요? 피버 있고요.
네.
예. 뭐 다 말해줘요? 정답 그냥 뭐 누가 먼저 말하는지?
건일!
예, 건일.
나로 바꾸자.
예.
그루브 백.
예. 아, 전 숨 쉬었어요. 근데 땡이에요.
아, 네네네.
예. <laughs> 자, 지금 뭐 더 나오고 있습니다.
건일!
건일만 계속해요.
나로 바꾸자. 그루브 백. 어머님이 누구니? 피버.
오케이.
아, 5개 아니었어요?
4개요.
4개였어요.
아, 4개까지 생각했는데.
아, 안타깝네요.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수 씨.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실력으로 현재 건일 씨가 앞서가는 상황입니다.
예? 무슨 일이야.
4대 3대 오드 씨? 몇 점이시죠?
2점.
2점. 다음 퀴즈 나갈 건데요. 자, 잘 들어주세요. 5초 안에 중국집 메뉴 5개를 말하세요.
오드!
건일!
단, 짜장이 들어간 메뉴 빼고.
오드!
오드.
새우볶음밥, 유슬기, 짜장볶음밥, 짜장면,
유슬기?
짜장 아닙니다.
차돌박이 짬뽕.
예, 일단 뭐, 어에서 끝났습니다. 예. 자, 계속 하시면 돼요.
건일.
예, 건일.
볶음밥, 짬뽕, 탕수육, 깐쇼새우, 크림새우.
오? 계속 건일 씨만 도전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문제까지, 이야, 건일 씨가 가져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정현진님께서 뭐라고 보내주셨죠?
아, 귀여운 문제입니다.
유슬기, 내 동창 이름인데 라고.
아니, 유슬밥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걸 또 아시네요. 예.
유슬밥?
유술밥은 또, <laughs> 그 밥 맛이죠. 예.
유산슬하고 유린기하고 막
유산슬.
예, 유산슬과 이제 뭐, 유린기가 아마 섞였겠죠.
헷갈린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네네네.
예.
<laughs>
예. <laughs>
유슬기 씨는 누구죠라고 민지님께서.
자, 보통 이런 순간에서 제가
와.
네. 네.
2점, 3점짜리를 하잖아요.
네.
오늘은 1점짜리로 가겠습니다.
1점.
저는 여러분들이 더 분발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퀴즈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초 안에 데이식스 노래 5곡.
오드!
정수!
오드.
예뻤어, 그렇더라고요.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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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정수.
예뻤어. 그렇더라고요. 장난 아닌데. I loved you. 바래, 바래, 바래.
응?
바래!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건일 씨가 5점. 정수 씨 그럼 몇 점인 거예요?
4점!
4점인 거예요?
네.
4점. 오, 오드 씨, 점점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몇 점이시라고요?
이염.
2점. 방금도 귀여웠어요. 그럼 됐어요. 자, 최지영님께서 오드 웃음 점수 100점 줘요라고 하셨는데요. 100점 드려요, 말아요?
주세요.
주세요? 예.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시의 버블.
네, 저희가 방금 듣고 온 노래 제목은 뭐죠?
스테이씨의 버블!
오케이! 이거 누가 말씀하셨어요?
오드입니다.
오드씨?
예.
1점 드려요 말아요?
주세요!
자, 그러면 이것까지 맞추면, 이것까지 2초 안에 맞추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스테이씨의 버블에 버블이 몇 번 나오죠?
30번!
30번!
네!
땡!
네, 27번이었습니다. 안타깝네요.
안타깝습니다. 오드씨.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드씨 아까 100점 주냐 마냐 했었잖아요. 네. 김유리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오드님, 오늘 즐기는 것만으로도 이미 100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즐거우신가요?
즐거웁니다.
아, 그럼 됐어요.
예,
네. 송희수님께서 아까 그 바래바래바래라는 노래는 뭐죠? 그런 노래는 없는데 라고 그 짚어주셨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그러니까 노아 노아 노아와 합쳐졌죠.
합쳐졌다라고 인정을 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합쳐져.
그렇게 되면 이제 1점 차라 가지고 좀 더 역전의 기회가 생기는 건데.
그쵸.
정수 씨, 어떻게 할까요?
네. 어떻게 하죠?
뭐 이거는 지금 합쳐졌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신 거죠?
빨리 아니라고요. 빨리 아니라고요.
저도 지금 아니라고 하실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거짓말 하시는 건가요?
오!
뭐 진실인가 뭐 어떻게 할 거예요?
과연 정수는 이걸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
저랑 가위바위보를 하실래요? 아니면 뭐 오드 씨랑 하실래요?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요?
할까요? 가위바위보?
오.
제가 이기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아, 괜찮아요.
또 괜찮아요. 예. 정수 씨가 이렇게 계속해서 중꺾그마의 그 정신을 계속해서 보여줬어요. 괜찮다고. 가위바위보 하시기 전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식스 노래 제목 5개.
건일!
아니요, 건일 씨 없어요.
건일 씨 안 되죠.
자.
되나요?
아, 없어요.
정수.
정수 먼저.
네, 해도 돼요?
5.
정수. 아, 정수. 예뻤어.
예. 자.
다시 해도 되나요?
예.
정수.
아, 오드 씨는 뭐 그 도전하실 생각이 없나요?
예뻤어. 너랑 나랑 하는 거야.
예, 두 분이 하는 겁니다.
오드!
자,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다 진짜로 자, 심호흡 고!
오드! 예뻤어, 그렇더라고요. 발에, 슛미, 그 다음에
예.
예뻤어. 해도 돼요?
예.
정수.
이름을 외치면요.
예뻤어. 겨울이 간다. 발에 노아 노아 노아. Shoot me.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퀴즈가 남아 있는데요.
마지막.
이번 퀴즈는 넌센스 퀴즈입니다.
아유, 넌센스.
와우.
두 분 혹시 넌센스에 좀 잘 치시는 편인가요?
저 아주 좋아합니다.
매우 좋아하시는 편?
네. 네.
오, 그러면 오드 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꼭 해주시길 바라요. 전 지금 마음으로는 응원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드 씨, 저 정말 응원해요. 근데 응원밖에 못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석유의 유통기한은 예.
정수! 5일!
오!
와, 이거 인정,
오늘 아주 기운이 좋구만.
오케이.
이거 인정.
두 분 매우 여유가 있으십니다.
저희 뭐 점수 차이가.
건일 씨, 지금 여유가 있으세요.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 5일이었습니다.
와, 이거 좀 참신한데?
승민 씨, 오드 씨, 저는 지금 엄청 응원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꼭, 꼭 집중해 주세요.
네. 네.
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중꺾그마의 뜻이 뭔가요?
꺾지 말자!
네.
<laughs>
귀여운 점수 진짜 주고 싶어요. 줘도 돼요?
아, 그럼요.
네.
아, 예.
박수!
박수 점수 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 주고 싶다. 진짜 오드 씨한테 오늘은 진짜 너무 주고 싶어요. 제가 맨 처음 시작할 때 그 말만 아니었으면, 약속을 지켜야 되거든요.
아, 아쉽네.
자, 이번 문제는 한보름님이 보내주신 퀴즈입니다. 매일 미안한 동물은?
고든!
코드?
오드.
오솔입니다.
아,
원래 알고 계셨던 문제인가요?
건일이 항상 말하고 다녔던.
맞아, 이거 많이 얘기했어.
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두 분 5점, 그리고 오드씨 3점으로 두 문제만 더 맞추면은 그 꼴찌는 면하는 거예요.
아쉽구먼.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가 옷을 입으면?
갈매기가 옷을 입으면?
예, 오드?
오드 끼룩.
오!
갑자기 왜 잘하냐?
끼루?
오!
끼.
원래 알고 계셨나요, 이것도?
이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우와. 숨은 강자네요.
와. 예, 뭐, 예습을 해온 건지 뭔지, 야.
뭐야? 뭐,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해서 지금 1점 차로 됐습니다.
씨.
아이고,
이러면 안 돼.
건일 씨 조금 여유가 없어져 보여요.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laughs> 자, 일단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너무 긴장돼요.
이거, 오늘 팽팽하네.
집중하세요. 집중 꼭 하세요. 자, 지금 이탈리아의 날씨는?
건일!
피자.
예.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다.
스파다?
오드!
스페.
스파다, 스페? 둘 다 땡.
스페.
오드!
어?
오드.
스파게티.
스파게티?
티.
티?
티.
땡입니다.
건일!
네.
스파게티.
띠?
잠깐만, 밖에서 뭔가,
자,
아가 나와요.
건일이 형.
스파게티? 맞나요?
맞습니다.
오케이. 와. 저한테 있는 이 글자 그대로 보여드리면은 스파게티입니다.
아, 스파게티.
예, 띠를 맞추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퀴즈 카페 최종 우승자는 바로바로 건일 씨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건일 씨 실력으로 커버하셨습니다. 우승 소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순간이 올 거라고 늘 이제 꿈꿔왔었고요. 근데 이 순간이 오늘 이렇게 직접 다가오니까 너무 뿌듯합니다. 어머니 보고 계시죠? 제가 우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쨌든 꼴찌를 면하셨어요, 정수 씨.
예, 그럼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뭐
예. 자, 그러면 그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로써 제가 이제 저의 운은 가온이가 항상 다 가져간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앞으로도 항상 한번 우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오늘은 우승이 아니시잖아요.
거의 뭐 우승 소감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승 소감은 아니긴 한데, 근데 앞으로 노려봐요.
<laughs> 오늘 뭐 잘 맞췄으니까.
네.
네.
앞으로 노려주세요. 오드 씨,
네?
어떤가요?
<laughs>
일단 눈물이 앞을 가리진 않고요.
예.
가리지는 않고
예.
심장이 아직도 빨리 뛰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 아직도, 예. 너무 긴장을 하셨구나.
건일이 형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요. 예. 그리고 배인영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에이, 네, 아이스크림 날아갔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배인영님께 사과 편지 부탁드립니다.
배인 형님, 아이스크림은 제가 나중에 꼭 기회가 된다면 베라 제일 큰 사이즈로 제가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 사랑하는 하트를 담아.
오! 됐어요. 충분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퀴즈 대결에서 진 누구시죠?
저는 유슬기입니다.
아, 유슬기 씨.
유슬기님.
예, 방송 후에 <laughs> 유슬기 님이 지효 씨의 Killing Me Good
<laughs>
네.
challenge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봐야겠다.
그러면 세 분 보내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저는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네.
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